안녕하세요. 둥이사랑입니다. 이제 또 며칠 만에 제가 영상을 담아보는데 오늘은 저희 집 베란다예요. 베란다인데 이 호야를 한번 또 다시 담아보는 거예요. 근데 오월 달부터 꽃이 피기 시작했거든요, 저희는. 근데 올해 오월에 펴줄래나 모르겠어요. 이거를 샤워를 샥 시켰어요. 음, 어저께 어저께 저녁 때 샤워 샥 시켰어요. 저쪽으로 가가, 가져가지고 수도꼭지 있는 데로 가지고 가가지고 요 정수리서부터 그냥 때국물을 싹 벗겨줬어요. 견에 목욕 못했던 거 싹 벗겨주니까 아주 제가 다 개운하더라고요. 근데 아, 꽃, 꽃 매질 그 저기가 몇 개 보이지를 않아요. 그 올해는 그래도 그거, 그거라도 펴줄래나 모르겠어요. 여기 요거 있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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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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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는 몇 년 묵어가며 거기서 꽃을 피우는 자리거든요. 꽃 폈던 몽우리 폈던 데서 꼭 피거든요. 그렇게 하고 여기 요거 여기 요거 새로 몽우리 이렇게 졌네요. 제가 까만 장갑이라서 새로 몽우리 이렇게 졌어요. 근데 돌려가며 보면은 몽우리가 안 보이는 거예요. 몽우리가 분 갈아주고부터 그래요. 분, 분 갈아주고 분 갈아주던 해는 꽃을 펴줬어요. 펴줬는데 그 이듬해 꽃 안 펴주고 이듬해 안 펴주고 이태 안 펴줬는데 올해는 모르겠어요. 펴줄래나 안 펴줄래나. 아주 샤워를 샥 시키고 나니까 아주 제습이 다 시원한 거예요. 그렇게 하고 저희 베란다 베란다가 이렇게 텅 비었죠. 텅 비었는데 이거 이제 시골 마당에도 다 갖다 놨어요. 시골 마당으로 갖다 놓고 여기 뭐라 그러더라. 제가 이제 이 화분을 영상으로 이제 오랜만에 보여드리는 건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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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워졌네 이름. 이거 이름 지워졌네. 이렇게 뭐 이 화분 저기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죠? 저는 이거 만드신 분한테 나눔을 받은 게 아니고 서신님이 나눔을 받아가지고 저한테 두 개를 보내주셨어요. 두 개를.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심어봤어요. 이거는 제 영상을 계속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녹용 콩란이라고도 하죠. 제가 사다 심었을 때 며느리가 사서 심었을 때 우리 애기들이 그 이듬해 와서 다 그냥 싹 벗어놓은 거, 요만한 조그만 애기 그냥 여기다 앉혀놓고 물을 물 빠짐도 안 되는 거예요. 물을 푹푹 주고 주고 했더니 요렇게 살아서 봐서 이렇게 치름치름 늘어졌어요. 그렇게 하고 요 철골소심, 철골소심이 밑에 꽃을 지금 안 펴주고 있어요. 몇 해. 근데 입장이 초록이었었는데 지금 노력끼리 하죠. 노력끼리 했다는 거는 이 물도 지가 집에 없으니까 물도 좀 못 얻어먹은 원인도 있겠지만 영양분이 없다는 걸로 지금 지가 보고 있거든요. 영양 준재도 오래돼서. 그래서 제가 이제 요 영상을 찍고서는 이거 급할 때는, 안 급하면은 유박이를 이렇게 위에다가 알로 얹어주면 또 괜찮은데 급할 때는 물에 타서 줘요. 그러면 더 빨라요. 흡수력이. 흡수력이 빠르고, 유박이 실내다 놓고 유박이 주고 실내다 놓으면은 벌레가 더 생긴다고 그러는데 제가 벌레가 생기면 저도 안 쓸 텐데 벌레가 안 생겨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그 전에 어, 어느 유튜브님이 여 위에다가 유박이를 주니까 곰팡이가 생겼다 그러면서 이렇게 올려가면 영상에 보였었잖아요. 그래서 거기다 제가 댓글 달기를, 그러면 여 밑에가 항상 축축해서 이건 곰팡이가 생긴 거다 이런 댓글을 달아드린 적이 있어요. 근데 저는 그걸 모르겠어요. 문을 사시사철 그냥 송화가루가 들어오던 말던 여기 하추를 기르니까 여기는 계속 이렇게 열어놓고 살거든요. 요 거실은 닫아놓고, 근데 요게 조금 노래요. 그렇게 하고 요 바구니 요거는 요것도 또 이 금방이 아주 이름 알았는데 또 갖다 대면 몰라. 이렇게 이거 요 화분하고 두 개 저기한테 나눔 받은 거예요. 서시님한테 자기가 나눔 받은 거를 또 저한테 두 개 예전에 보내주신 거고. 그리고 창은 여기 하나밖에 없어요. 또 하나 있었는데 지가 또 나눔을 했어요. 어, 아, 친구, 아들 친구 엄마한테 나눔을 드렸어요. 근데 요게 서울행이었었는데 물이 이렇게 많이 빠졌네요. 이제 물이 빠지네. 햇빛이 조금씩 들어와도 아주 빨갛었는데 작년 여름에 요 구석에 화상 입었던 거 저거 작년 여름에 마당에서 얼마나 색깔이 이뻤었는데 물이 이제 이렇게 빠지네요. 그렇게 하고 요거 요거 미, 미파하고 아이고, 미파하고 항파 이렇게 같이 심어줬어요. 합식해서 아주 오니까 시들시들 시들시들. 그래서 저면간서 하룻밤을 해버렸어요. 하룻밤을 해버렸더니 이렇게 지금 짱짱해요. 짱짱해. 이렇게 몸살을 자주 해는 애들은 꽃 피는 것도 해를 걸, 거르더라고요. 해를 걸러요. 그렇게 하고 요거 요거 몇 년 됐는데 해마다 이거 제나륨 해마다 이렇게 꽃을 펴주고 있어요. 해마다. 지금 이십이 도네. 이십이 도. 그렇게 하고 요거, 아, 이거 또 해주면 이게 또 치설송, 치설송 조그만 거 한 개. 이거 어떻게 해서 생긴 건지 모르겠어요. 지가 산 거는 아닌데 다른 거 이렇게 살 때 이렇게 따라온 건지 예전에 며느리가 사준 건지 기억이 안 나요. 며느리가 사준 건가? 이거 옵토샤, 옵토샤, 옵토샤 이쁘죠? 이거 누가 어떤 분이 조그만 거 저한테 나눔 주신 거거든요. 근데 물을 자주 안 줄 때는 이 자구를 못 번지더니 물을 자주 주니까 제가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집에 오면 물 쫙쫙 줘요. 그냥 요 실랜디도. 왜냐면 여기다 저는 배양토 흙이 많이 안 들어갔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새파랗게 이제 살아나면서 자구를 이쁘게 달아요. 그렇게 하고요. 희성, 희성 아, 이쁘죠? 말랐다가 오면은 그냥 이것도 저면 쫙 해줬어요. 근데 저면을 해도 저는 이 저기가 배양토가 조금 들어갔으니까 금방금방 마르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요거 렉스 진주 목걸이, 진주 목걸이라고도 하죠. 요게 이렇게 이렇게 처음에는 땡글땡글해져. 이 땡글땡글이 그냥 쭉쭉 뻗어가면 땡글인 줄 알았더니 도로 요런 식으로 나와요. 여기가 실내라가 아니라 요거 이렇게 처음에 길를 때 아, 저기를 해, 해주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 억제제, 키우는 거 억제제. 그래서 우리 아저씨한테 억제제 약이 있냐고 물어보니까 약방에 가면 있을 건데 만약에 줬다가 더 오그라붙으면 <laughs> 어떻게 하고 그래가지고 그냥 마는 거예요. 이, 내, 이거 꽃 펴서 별꽃 보였었잖아요. 너무 커가지고 꺾어진 거예요. 와보니까. 그래서 그거 꺾어져 가지고 다른 분 드렸어요. 요거 요거 양로 양로 양로를 이게 적신군생이에요. 적신군생. 이게 크면 여기 뚝 자른 거 이제 보여. 그러면 진짜 보기 싫죠. 지금이니까 이렇게 이쁘게, 이쁘게 보이는데, 그래서 저는 적신군생은 잘 하고 싶지는 않아요. 이건 어쩔 수 없이 적신군생을 한 거예요. 그렇게 하고 요거 원종 자라고사, 이거 원종 자라고사 제가 이거 선물 받은 거잖아요. 선물 받은 건데 많이 컸어요. 이것 좀 보세요. 이 목대 올라오는 거. 이 목대 쫙 올라오면 이거 물 많이 주면 비 맞히고 그러면 이 목대에서 자구 올라와요. 자구. 저기 여미월, 여미월이 지금 엄마네 마당에서 엊그제 보니까 요 목대에서 자구 올라오더라고요. 그렇게 안 나오더니. 근데 요 꽃대 이렇게 올려주는 거 있고, 제가 이거를 영상에서 몇 번 보여드렸잖아요. 경화금이라 그랬잖아요. 그렇게 대명대명이에요. 지가 옥류금이더라고요. 명찰을 보니까 명찰 저기 있잖아요. 요거 하얀 거 보이죠? 옥류금이에요. 이게 선물 받은 거거든요. 선물 받았는데 이렇게 커진 거예요. 이렇게 커지고, 근데 색깔은 올 때하고 틀려요. 올 때는 노르스름 했었어요. 노르스름. 근데 이렇게 연두색으로 변했고, 지금 이 꽃대 좀 보세요. 이 꽃대 저희가 안 잘라주는 거예요. 꽃대 있다 그래서 얼굴 미워주는 거 하나도 없어요. 그대로지. 여기서 그냥 바람 들어오면 이렇게 하늘하늘 흔들흔들 저기 들꽃 야생화 꽃 같고, 이 꽃 좀 보세요. 얼마나 이쁜가. 이 꽃 청순하니 그냥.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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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이들 다들 보셨죠? 안 가지고 계신 분들 없을 거예요. 쟤들 다 여기 키우시는 분들은 이 하월시아과 이 꽃은 똑같아요. 똑같아. 하나같이 이렇게 그렇게 하고, 요거 가재발 선인장 안젤티아금, 이거 안젤티아금 화상을 입어서 일리 가져왔어요. 화상을 입어가지고 이거 홍공작 지가 선물 받은 거잖아요. 근데 요 목, 여기 목이 이렇게 가느다랗게 올라가는 거예요. 똑같이 올라가야 되는데 얼굴 요렇게 이걸 갖고 간다는 게 잊어버려서 그냥 이렇게 두고 있는 거고. 아이고, 요 금방 또 이거 이름 잊어버렸네. 제가 이거 예전에 아, 지인 언니분이 저 주셔가지고 꽃을 피웠는데 그렇게 이쁘더라고요. 근데 그게 화상을 입은 걸 제가 영상에다가 올렸더니 이거를 또 금방 사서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이걸 그대로 지금 키우고 있는데 지금 여기 꽃대를 머물었어요. 아우, 불, 아우, 어쩌면 이렇게 이름이 생각이 안 나지. 아, 거의 아시는 분들은 아시고 요거 가지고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꽃대 보이시죠? 여기도 꽃대 불 이따 또 요거 해다가 생각나면 말씀드릴게요. 제가 이제 화상 입었던 거 그거 제일 살아나가지고 또 저를 주신 그 언니분을 언니분이 또 실패를 보셨다 그래서 거기서 또 떼어서 드렸어요. 근데 한 가지 신기한 게 뭐냐면 한번 오니까 얘가 물렀더라고요. 얘가 얘 이거 지금 자구가 바글바글 나오죠. 물러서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건드려 보니까 톡 떨어지고 이 뿌리 쪽은 그냥 물른 채 그냥 지가 아 혹시나 하고 그걸 뽑아버리지 않고 놔두었어요. 그랬더니 자구가 이렇게 다글다글 붙었어요. 자구가 보이시죠? 이 자구.
아우, 그래서 죽는 놈은 죽고 사는 놈은 살아. 이거 실생이라고 이 키업을 이게 선물 받은 거거든요. 요거 요만큼 컸고, 이거는 미국 말이야. 미국 말이야. 요거는 저기 또요 또요 다요 거기 개업하는 데서 요거 제가 하나 요거 산 거예요. 요거 미국 말이야. 그렇게 하고 요거 이것 좀 보세요. 이게 물을 못 얻어 먹는 거예요. 제가 집에 사입이나 사입이나가 아니라 이거 뭐요 이거. 이거 입장 참 큰 이쁜데. 아, 이렇게 사입이나 사이하나 꼭 사입이나 로즈 사이하나 로즈 사입이나 하니까 무슨 사입이 종교 이름 같으네. 이쁘, 이쁘죠 입장. 그 제가 오면 물 팍팍 줘요. 그랬더니 여기 많이 살아나고 꽃이 이뻐진 거예요. 그렇게 하고 요 콩분 콩분 음, 요게 요게 우주목, 요거는 요거는 실버스타, 요거는 아, 나 있는데 아, 지금 생각 안 나서 이제 말씀을 못 드리는데, 이 콩분이 제가 이제 선물을 받아가지고 꽤 많았었어요. 그랬는데 콩분을 제가 또 좀 나눔 좀 나눔 좀 했어요. 저기 앞동 사는 저기 앞동 사는 동생한테 나눔을 했고, 저희 동생한테 나눔을 했고, 그렇게 하고 제가 좀 또 가지고 있고, 나눔을 할 때는 조금 이쁜 걸 줘야 되잖아요. 지가 시원찮은 걸 가지고 또 이렇게 키우더라도. 그래서 저희 이렇게 베란다 펑 뚫린 베란다 한번 이렇게 영상으로 담아본답니다. 아니 참 저기 또 있구나. 시래기 위에다가 이렇게 <laughs> 시래기 위에다가 이렇게 요 저 이렇게 밑에 놨어요. 이름 또 생각 안 나. 그냥 이렇게 비춰드려야겠네. 이렇게 이렇게 이 캐시미어를 제가 꼬집기를 한 거예요. 이 캐, 캐시미어를 꼬집기를 했는데 세 개가 다 어쩌면 입장 하나씩 나오는 거야. 꼬집기 하면 거기서 두세 개 좀 나오지 않을까 하고 한 건데, 그래서 다시는 이제 꼬집기 안 할 거고요. 이제 장마질 때 바깥에다 내놓고 비 막 맞히고 물 팍팍 주면 저 자구에서 음, 저기 나올 것 같아요.
이거 이거 소송록하고 저거 시집가는 처녀. 시집가는 처녀가 저렇게 뻔데 없이 키만 컸고 저게 좀 웃자란 거였거든요. 그랬는데 자구는 아직 몸에서 안 나와요. 얘도 다 이름 잊어버렸어. 얘도 잊어버렸어. 얘도 얘도 아유 다 잊어버렸어. 이거 멘도사 이렇게 돌에다가 이름 써놓은 거는 생각이 나고, 멘도사가 세상에 이렇게 이뻐지게 크는 거예요. 잎장도 크고 목대도 굵고 물을 팍팍 주거든요. 그래서 먹어야 산다. 다 먹어야 살아. 저기 먹은 놈은 죽어도 때깔 좋다 그러잖아요. 먹어야 살지 굶으면 굶으면 안 돼. 굶으면. 그래서 이 시래기 위에도 몇 개 이렇게 올려놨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